안녕하세요. 기도의 길 채널에 친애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 모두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 중 십육 일째 되는 날이며 많은 분들이 요청해 온 흥미로운 주제인 이상적인 고객과 클라이언트를 유치하기 위한 기도를 다루려고 합니다. 이 중요한 주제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벨을 활성화하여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도 콘텐츠의 모든 업데이트를 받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기도가 사업을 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이상적인 고객을 유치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비즈니스의 성공이 충성스럽고 만족스러운 고객을 확보하는 데 크게 좌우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현대 비즈니스 맥락에서 이상적인 고객과 고객을 유치하기 위한 기도에 대한 특정 구절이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이 주제에 적용할 수 있는 일반적인 성경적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모든 활동에서 신성한 인도를 구하는 원리입니다. 관련이 있을 수 있는 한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잠언 십육, 삼 케이엘비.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을 주님께 헌납하라. 그리하면 여러분의 계획이 성공할 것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모든 행동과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신성한 인도를 구하고 그분께서 이상적인 고객과 고객을 추구하는 것을 포함하여 우리의 노력에서 우리를 성공으로 인도해 주실 것임을 신뢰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고 우리의 의도를 표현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경이 현대의 사업에 대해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믿음과 신뢰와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원리는 사업계를 포함하여 삶의 많은 영역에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기도가 어떻게 올바른 에너지와 연결되고 목표를 나타내고 당신의 비전과 가치에 부합하는 고객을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기도는 당신의 의도를 우주에 쏟아내고 당신의 사업 성장에 도움이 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방법이다.
계속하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여 이 여정의 다음 며칠과 기도와 영성에 대한 다른 귀중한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요약하자면 오늘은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에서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이상적인 고객과 고객을 유치하기 위한 기도는 비즈니스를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긍정적이고 자신감을 갖고 비전에 부합하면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기도 시간. 사랑하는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십일 일간의 기도의 여정 중 십육 일째 되는 날인 오늘, 감사와 소망이 가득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사업과 노력을 포함하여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당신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는 이상적인 고객과 클라이언트를 찾는데 우리의 관심을 집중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우리의 성공과 생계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모든 사업, 모든 기업가, 모든 전문직 종사자들이 당신의 은혜와 공급하심에 달려 있음을 압니다. 우리의 사업 활동에 당신의 신성한 손길이 함께해 주시기를 겸손히 간구합니다. 당신의 지혜가 우리의 마케팅 전략, 고객에 대한 접근 방식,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을 밝혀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이상적인 고객은 이익을 가져다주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치와 비전에 부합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마음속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의 사명을 공유하는 고객을 유치하여 지속적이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당신의 인도하심과 축복을 통해 우리가 도전을 극복하고 기회를 찾고 우리의 노력에서 번창할 수 있음을 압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도전에 맞서는 데 필요한 힘과 인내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기도 여정 십육 일째 되는 날, 우리 곁에 계신 당신의 임재를 느끼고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과 희망을 유지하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와 당신의 대한 우리의 헌신을 통해 이상적인 고객을 유치하고 우리가 갈망하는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신뢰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 중 십육 일째 되는 날, 주님, 우리는 열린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당신의 은혜와 자비와 지혜가 우리의 노력에 이상적인 고객과 고객을 끌어들이기 위해 계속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구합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은 성공이 재정적인 측면에서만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들의 삶에 미치는 영향과 당신의 뜻에 부합하는 것으로 측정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상적인 고객을 유치함으로써 물질적으로 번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봉사하는 사람들에게도 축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 고객과 잠재 고객의 요구와 욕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그들과 주변 사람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의 사업이 당신의 사랑과 긍휼의 연장이 되게 하소서. 고객과의 상호작용이 공감, 존중 및 성실로 표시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당신의 빛의 참된 대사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구합니다. 우리는 사업의 여정이 도전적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당신의 인도하심으로 용기와 결단력으로 이러한 도전에 맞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주님, 당신의 섭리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신뢰를 강하게 하소서. 당신의 뜻이 선하시고 완전하심을 알기에 이상적인 고객을 찾는 일에 끈질기게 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의 이십일 일간의 기도의 여정이 우리를 향한 당신의 신실하심과 사랑의 증거가 되게 하소서. 당신의 인도하심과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상적인 고객과 고객을 추구하는 것을 포함하여 우리가 받는 모든 축복이 당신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선하심과 섭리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날이 갈수록 더 강해집니다. 주님, 우리의 노력을 계속 축복해 주시고 당신의 은혜를 통해 우리의 가치, 우리의 비전, 우리의 사명에 부합하는 이상적인 고객을 유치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제품이나 서비스의 제공자일 뿐만 아니라 영감, 보살핌, 성실성의 원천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지혜가 우리의 길에 놓아놓은 기회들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시고 그 기회들을 붙잡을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소서. 우리의 사업이 물질적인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지역 사회와 우리가 봉사하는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측면에서도 번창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용기와 회복력으로 도전에 맞설 수 있는 인내를 주시길 구합니다. 때로는 그 길이 험난할 수 있지만 당신의 인도하심으로 모든 역경을 극복할 수 있음을 압니다. 이 이십일 일간의 기도의 여정 동안 당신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신뢰를 강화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매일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당신의 임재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십일 일간의 기도의 여정 중 십육 일째 되는 날인 오늘, 겸손과 믿음으로 당신께 부르짖습니다. 우리는 이상적인 고객과 고객을 찾을 때 당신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의 사업과 노력을 당신께 맡겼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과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당신의 선하심에서 나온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의 신성한 빛이 우리의 길에 비추셔서 우리의 목적과 사명에 부합하는 고객을 유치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행동과 말이 당신께로부터 오는 지혜와 사랑으로 인도되게 하소서. 우리가 당신의 평화와 긍휼과 정의의 도구가 되어 우리의 고객들과 비즈니스 파트너들과의 모든 상호작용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주님, 도전과 역경에 맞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해 주시옵소서. 사업의 길이 험난할 수 있음을 알지만 주님의 은혜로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에 대한 믿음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굳건하게 지켜 주옵소서. 이 이십일 일간의 기도의 여정에서 여러분과 우리의 관계가 강화되기를 간구합니다. 당신과의 관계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기초가 되어 세상적인 면에서뿐만 아니라 당신의 뜻을 추구하는 데서도 성공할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와 결단력으로 우리의 마음을 당신께 올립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이상적인 고객을 우리의 노력으로 끌어들이는 데 필요한 인도와 축복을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주님, 당신의 지혜는 측량할 수 없고 당신의 긍휼은 무한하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매 단계마다 당신의 손길이 우리의 노력을 인도하시고 기회의 문을 여시는 것을 느낄 수 있기를 구합니다. 당신의 임재가 이 여정에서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사업이 번창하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소서. 우리의 노력이 물질적인 목표에만 국한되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사랑과 봉사의 행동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결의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의 비전을 당신의 뜻에 집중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순결하게 유지되고 우리의 의도가 당신의 계획과 일치하게 하소서. 저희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의 진정으로 가장 좋은 기회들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느님, 자비의 아버지시여. 이십일 일간의 기도 여정 중 십육 일째 되는 날, 우리는 당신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당신의 인도하심을 구할 수 있는 기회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도움으로 이상적인 고객을 찾고 노력해서 목표를 달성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여정을 계속할 것입니다. 주님, 당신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모든 발걸음에 동행하기를 원하며 우리의 행동이 당신의 빛과 당신의 뜻을 반영하게 하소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도전과 기회에 맞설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여정이 진행됨에 따라 당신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당신의 섭리가 강화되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계속 성장하고 당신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당신 안에서 우리의 반석과 구원을 찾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삶 속에 당신의 지속적인 임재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기도의 모든 단어가 우리의 마음에 남아 이상적인 고객을 찾고 우리의 노력에서 성공을 거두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힘이신 주님의 이름으로 이 기도를 마칩니다. 아멘. 이 기도가 이상적인 고객을 찾고 당신의 노력에서 성공을 거두는 여정에서 영감과 힘의 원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평안과 방향과 축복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고 이 여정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일 십칠 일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평안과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곧 봐요.